여기는 KBS 별관 C 스튜디오입니다. 월요일과 화요일이 되면은 이곳에서는 사모곡을 제작하는 연출자, 연기자, 그리고 모든 스태프들의 발걸음이 더욱 바빠집니다. 좁은 공간이기는 합니다만은 이곳에서는 만광과 보옥의 만남과 사랑이 있었고, 그리고 전통사회의 신분제도에서 빚어지는 많은 사람들의 갈등과 애환의 모습이 생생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날로 인기를 더해가고 있는 사모곡. 오늘은 그 제작 현장에서 연기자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한시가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되면 한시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 안에서 조금 좀 눕히고 나가야지. 이상적으로 한번 다 주고 잘 하라는 듯이 눈길을 주고 그리고는 간다. 그렇지, 지나가는
내가 아픈 게야? 안색을 보면 아픈 게 분명한 걸 뭐.
안색을 보냐고. 조금 더 다가오는 듯이 이쪽으로 붙고 이쪽 문으로 붙고 이렇게 다가드는 게.
문이 안 열지
아니, 문은 이거 열렸잖아. 이쪽으로 다가들으라 말이야. 사람이 감정이 이쪽에 앞으로 가면 좀 더 다가들게 되잖아. 하이컷 그대로 놓고 있다가 안쓰럽다. 문 닫아주고 살그머니 나간다. 시선 돌린다. 판 보셔요. 눈 뜨고 쓰리 컷.
저기요, 반펫이 없어요.
처음에 하신 말씀이 옳아요. 기다려요. 컷.
찾으려더니 일을 그르친다고 하셨잖아요.
반펫이 없어요.
컷 two shot.
어서요. 전혀 기다리지도 못했던 명서의 소식을 듣게 된 걸 생각해보세요. 20년이든 40년이든 기다린다는 마음가짐만 가지고 있으면 틀림없이 만강이든 명서든 찾게 될 거예요. 어서요. 야, 가문의 어른들을 모으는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빨리 봐, 아버지 빨리.
어찌 생각하면 벌써도 가엾지 뭐예요.
왜 늦었어? 화사람이 쉬를 떠난 거예요.
왜 이렇게 근엄한 표정으로 돼 있어? 왜 좀 그렇게 자유분방한 모습을 보이고 왜 저렇게 근엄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빠져나갔죠? 추가 이렇게 됩니다. 웨스트 발로 앞으로 나오는 듯 하다 이쪽으로 이쪽 이 가운데로 서는 거죠.
아무도 안 나가. 이쪽을 느끼면은 자기도 모르게 쨍 춤이 어쩔 줄 모르고.
이제 131회 2부가 시작되면서 흐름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2부 흐름의 특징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선 장소적인 변화인데요. 이제까지 만강인의 집, 달서의 집, 보옥이의 집, 세 집을 무대로 해서 충청도 보령을 무대로 해서 드라마가 전개되었었는데, 만강이가 엄택주라는 새로운 인물로 변신함으로 인해서 엄택주의 무대가 강원 영월로 바뀌었고, 또 지금 달서가 그대로 있는 보령마을과 보옥이가 다시 영월을 갔다가 다시 돌아온 새로 자리 잡은 수영이라는 새 공간으로 무대가 확장이 됐습니다.
네. 네.
그에 따라서 영월의 새로운 엄씨문중의 많은 사람들이 새롭게 등장을 하게 됐고, 또 새로 보옥이가 자리 잡은 수영마을의 쌍가매, 즉 김민자 씨가 맡아주신 쌍가매를 비롯한 관비들, 또 그리고 권관들, 이런 새로운 등장인물들이 대거 출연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규모가 커지게 되는데요. 새로 등장한 사람들의 역할은 어떻습니까?
새로 들어온 사람들은 우선 엄택주 주변 인물로 엄택주가 과연 진실된 엄씨문중의 후손인가가 늘 수수께끼로 남아있음으로 인해서 엄씨문중의 엄초씨를 비롯한 엄씨, 엄생, 그리고 엄택주가 결혼함으로 인해서 엄택주의 새로운 처 김씨, 이러한 인물들이 주요 엄씨문중의 인물들이 되겠고, 보옥이 쪽에는 쌍가매라는 보옥이의 현재의 후견인이 되어 있는 김민자 씨 맡고 있는 쌍가매 역할이 중요 역할이 되겠는데, 쌍가매는 앞으로 보옥이의 수양어머니가 되어서 앞으로 보옥이의 인생에 중요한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하게 되겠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보옥이가 앞으로
네.
아직도 할 말이 남아있어?
살아가는 데에 여러 가지 인생관이라든지 가치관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네.
어머니라고 부르고 싶어요. 어머니. 그럼 이제부터 보옥이라고 불러도 되겠네. 그럼 바오는 이제 내 외손주네? 이제부터 애미 말 잘 들어. 아직도 남은 눈물 있으면 오늘 밤 다 쏟아버려. 내 말 알아듣겠어?
어머니.
이 나이도 어린데 이 성숙한 연기 잘한다는 그런 평 많이 듣잖아요. <laughs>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잘 몰라요. 저는 요즘도 그렇고 전에도 그랬고 너무너무 연기가 어렵고 다만 좋아는 해요. 좋아는 하고 또 보옥이란 역할이 또 어려운 역할이고요.
네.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 보옥이에 대한 어떤 매력 같은 거 느낍니까?
네, 참 매력 있는 배역이에요. 흔하지 않은 인물이거든요. 아주 흔하지 않은 인물이고 약한 듯 여린 듯 하면서도 의지가 강하고 굳고 또 굉장히 생각이 깊고 그런 여성이에요.
네. 앞으로 이 보옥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글쎄요, 자세히는 몰라요. 그렇지만 만강이를 그리워하면서 지금 만강이와 헤어져 있어요. 헤어져 있고 아기를 키우기 위해서 관비 생활하고 있어요, 지금은.
네. 네. 지금 만강이랑 헤어져 있다고 하는데 바로 앞에 계시잖아요. <laughs> 왜 바로 앞에 계신데 못 만나고 계세요? 한번 같이 가볼까요, 그러면? <laughs> 지금 바로 앞에 계신데 이렇게 못 만나고 있다 그러네요.
네, 처지가 바뀌었어요.
네.
제가 좀 이렇게 낮았고 보기가 높았는데 이제는 바뀌어가지고
만강이는 천년이었잖아요.
네.
이런 갓도 쓰고 이게 스튜디오 녹화 날은 서로 마주보고 이렇게 녹화를 합니다만은 극 중에서는 전혀 만나지도 못하고 있죠.
보옥이 잊어버리신 건 아니시죠?
여기 앉아서 그냥 허구한 날 하는 게 보기 생각하는 일이에요. <laughs>
지금 결혼하셨잖아요. 부인하고 보옥이하고 그 비중이 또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laughs> 요새 제가 하고 있는 역할이 좀 뭐라 그래야 되나요? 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하긴 했는데 또 애까지 가졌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애도 있고 또 신부도 있는데 여기 앉아서 또 보기만 그리고 뭐 갈팡질팡해서 너무 요즘에 좀 나약한 인물이 돼가지고 좀 힘을 좀 내야 되겠어요.
네. 네. 그리고 큰 뜻을 이룰 수가 있을까요?
이뤄야죠. 네.
이 길용우 씨는 참 표정 연기를 잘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전혀 아닌데. <laughs>
어떻게 보실 때 옆에서 같이 하면서.
잘해주셔요. 아주 힘든 씬이 많았거든요, 그 사이에요. 그리고 또 서로 사랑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러브씬도 있었어요. 근데 그런 연기는 사실은 제가 해내기가 참 힘든 역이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려운데 아저씨가 잘 이끌어 주셔요.
네.
그래서 아저씨 눈을 보고 연기를 하면요, 편해지고.
아니, 지금 아저씨라고 불렀거든요. 아저씨라고 부르고 계세요, 평소에요?
아니 그렇게 부르지 않기로 약속을 했는데 아마 버릇이 된 모양이에요.
까먹었어요. <laughs> 선배님이요, 잘 이끌어 주시니까 연기하면서도 늘 편하고 부담 없고 또 사적으로도 참 친절하시고 좋은 선배님이세요.
그런 것 같아요. 이 같은 그 호흡이 맞는다 그러나요? 딴 연기자들하고도 중요하겠지만 우선 같이 하는 보옥과 만강이, 그러니까 두 사람 호흡이 가장 잘 맞아서 이 그런 장면이라든가 아니면 둘이 헤어질 때 만날 때 비근한 예로 에너지가 거의 안 날 정도로 아주 잘 맞은 것 같아요.
네.
어머님이 죽은 후에 그분이 낳으신 두 아들이 어찌됐거나 나로 인해 잘못된 게 아닌가. 혹여라도 그걸 아셔보게.
잘하세요.
나 역시 잘하고 싶네. 용서를 빌기 위해서라도 그리하고 싶어요. 하나, 그런다 해서 전출이라는 멍에를 벗을 수는 없는 거 아닌가. 그분이 내 친어머니가 되시는 건 아니지 않는가.
그래도 잘하세요.
이 달서라는 역할이 사목에서는 어떤 비중을 차지하는 겁니까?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어떤 모든 사건의 결국 발단이라든지 그 사건의 핵을 이루고 있는 인물이 달서 같아요.
네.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건 중에서 지금은 엄택주지만 만강이하고 보옥이의 관계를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서 서로 사랑하는 그 사모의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만든 장본인이 달서거든요.
네.
그러니까 작품 전체에서는 하나의 그 사건의 핵이 되고 있는 인물이죠.
이 개인적으로 달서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어떤 감정을 갖고 계세요?
제 개인적으로는 우선 악해 보이고 반면에 어떤 인간적인 연민이 가는 그런 친구 같아요.
네. 이 사실 달서가 알고 보면 기구한 운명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동정을 못 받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어떻게 변화해 나갈까요?
그거는 알 수가 없는 요소입니다. 왜냐면은 사람도 자기가 살면서 자기 인생의 어떤 미래나 장래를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살아야 되는 가치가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저도 이제 극 속에서는 달서인데 제가 저의 장래나 미래를 다 알아버린다면은 오늘 지금의 달서를 연기할 맛이 안 나겠죠.
네.
고방 열쇠도 서서히 되찾겠어요. 달서에게 맡긴 재산 관리도 서서히 되찾겠어요. 보세요. 그리하는 건 너무 잔인한 처사예요. 어쨌거나 밉든 곱든 내 자식으로 알고 키워오지 않았어요. 전출이라여 하루아침에 행랑방으로 내친다면 그보다 더 잔인한 일이 또 어디 있겠어요.
안 돼요. 그건 사람의 도리가 아니에요.
나은정하고 길은정하고 둘 사이에서 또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어떤 쪽을 택하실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보니까요. 제가 그 뒤로 이제 난리를 낼 줄 알았어요. 당장 달서 불러다가. 근데 보니까 작가 선생님도 그렇게 안 하고요. 나중에는 오히려 남편을 설득하려고 그래요. 그래도 그것도 내가 친자식으로 알고 키우지 않았느냐 우리가. 그러니까 불쌍하니까 너무 걔를 하루아침에 행랑방으로 내쫓는 거는 너무한 것 같다. 그러니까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고 간곡하게 부탁을 하고 남편은 그래도 그런 혈연을 끊는 아픔을 견뎌야지 된다. 가문을 이어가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 그런 상태에 있어요 지금.
네. 이제 빨리 아드님도 찾으시고 또 병도 빨리 회복이 되셔야겠어요.
예, 저 일어나죠. 아, 예.
아니요, 누워 계셔도 되는데요. <laughs>
그런데 그래요. 지금 우리 부인 황정아 씨가 그 나중에 만강이가 친자식이라는 걸 알았을 때는 그 드라마에서도 기절을 했지만은 말도 못했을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그걸 저 혼자만 알고 있다가 이제 입띠으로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그 여자 심정이란 제가 여자가 아니니까 <laughs> 모르지만은 참 우리 황정아 씨가 그때 그 저도 말이죠. 이제 완전 이제 황정아 씨가 노련한 연기자시고 그러기 때문에 그 화면을 보시면 아셨겠지만 막 눈물에다 콧물에다 <laughs> 어쩔 수 없었어요. 저도 막 울고.
네. 네.
저는 이제 바람이요. 작품에서 작가 선생님이 어떻게 쓰실지 모르겠지만 두 아들이 다 희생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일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아들도 찾고 달서도 너무 희생되지 않고.
그건 이제 우리 마음이고 <laughs> 우리야 이제 아들 셋이 있는데 만강이, 달서, 명서 지금 다 이제 웃고 두 내위가 이제 이렇게 지금 있는데 나중에 드라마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아무래도 죽어야 되겠죠.
네.
<laughs> 빨리 죽어야 돼.
계속 사시면서 보셔야죠.
<laughs> 저는 아무래도 빨리 죽고 이제 엄마가 옛말에도 아버지 없는 집안은 엄마가 있으면 잘 되고 엄마 없는 집안은 잘 안 됐죠.
아우, 그래도 저기 돌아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하다가 죽으면 이제 어머니께서 아들을 이제 글쎄요, 이제 출세시켜야 될지.
오래 사시라 그러시잖아요.
나는 이제 나중에 나 죽고 난 다음에 부인이 아이들 찾아가지고 무에 와가지고 술 한 잔 주면 그걸로 만족해요. <laughs>
나중에 만강이하고 보옥이 만나게 되는 겁니까?
아, 물론 만나야죠.
예.
만나야 되겠는데 만강이가 과연 과거에 급제를 해서 금의 환향에서 보기를 만나게 되겠느냐, 안 그러면 현재의 입장에서 탈출해서 보기의 사랑 때문에 입신의 과정에서 중도 탈락하겠느냐, 이것이 이제 중요한 의문점이 되겠는데, 우선 그런 것이 의문 속에서 여러 가지 인간적인 고뇌와 갈등이 점철되는 속에서 두 사람은 새롭게 만나게 될 것이고, 새로운 만남은 새로운 헤어짐을 또 가져오고, 새로운 헤어짐은 다시 만남의 약속이 되겠고 해서 그런 것이 반전과 진전이 계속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그 둘 중에 만남이 어떤 것이 될지는 지켜봐야만 알 수 있겠네요.
네, 물론 지켜보셔야 되겠고, 특히나 달서의 집요한 추적이 과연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 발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지가 중요한 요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 드라마 못지않게 이 주제가도 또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던데요.
<laughs>
그 주제가 직접 작사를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글쎄요, 공교롭게 뭐 본의 아니게 노랫말을 짓게 됐습니다.
네.
가슴으로 정을 재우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늘 달래네. 고운 님 멀리 두고 헤이는 마음 청문의 뜻 이루기를 빌고 있기에 눈물도 한숨도 남 몰래 감추고 연모하는 충정 담아 불러보는 사모곡.
극본이라든가 연기자의 연기, 또 연출 기법이 뛰어난 것만으로도 좋은 작품이 됩니다마는 이 밖에도 한 가족처럼 느끼는 따뜻한 분위기, 그리고 점심시간까지 잊어가면서 연습에 몰두하는 제작진들의 노력도 뒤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사모곡에는 여기에 출연하는 모든 연기자들이 자기가 맡은 역할에 대한 애착이 상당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속에서 제2부를 맞아서 새롭게 탄생한 사모곡. 전 스태프들의 노력만큼이나 여러분들의 성원도 계속해서 뒤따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